어느 곳에 있는 성. 이곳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등장하는 국왕. 인류의 존속을 걸고 싸울 때가 왔다고 말하죠. 인류는 마족에 의해 고통받아왔습니다. 세계는 현재 마흔일곱 명의 마왕에게 지배를 당하고 있죠. 그리고 그 위에는 대마왕이 있습니다. 인류는 마왕군에 대항하기 위해 인류가 가진 모든 자원과 시간을 담아 사십칠 인의 용사를 키웠습니다. 이 사십칠 인의 용사는 제각기 파티를 이끌고 각자의 마흔일곱 명의 마왕을 쓰러뜨리러 갑니다. 들떠있는 분위기에 한 명의 용사가 마왕군을 만만하게 보지 말라고 하죠. 그때 한 용사가 말을 하죠. 여기 있는 용사들은 마왕군에게 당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용사의 이름은 아리오. 우리는 절대로 안 진다며 다른 한 용사를 부릅니다. 엄청나게 긴장한 이 용사는 바로 할로우. 할로우의 보조 요정인 파네파네가 물을 가져다 줍니다. 연설을 듣고 얼마나 무거운 걸 짊어진 건지 실감이 났다고 하죠. 파네파네는 할로우가 너무 성실파라고 합니다. 하지만 할로우는 누구보다도 강한 의지가 있다고 말하죠. 그런 강인함이 용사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아리오. 서로 마왕을 쓰러뜨리고 축배를 들자고 합니다. 그렇게 출발하는 사십칠 인의 용사들. 그렇게 반년 뒤 새가 전원을 가지고 옵니다. 왕국에서 온 소식을 보여달라고 하는 할로우. 대부분의 용사들이 이미 죽거나 폐인이 되었습니다. 마왕을 이겼다는 보고는 전혀 없었죠. 그때 마법사는 용사에게 물어봅니다. 할로우의 파티는 십일 마왕성 앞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때 파네파네는 인류는 끝났다며 집에 간다고 말하죠. 질게 뻔한 싸움에는 먼저 죽고 싶은 사람만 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아리오의 행방불명 소식. 파네파네 말이 맞다는 할로우. 죽을 줄 알면서도 가는 바보는 자기 하나로 충분하다고 합니다. 마왕은 자신이 혼자 쓰러뜨린다고 하죠. 파네파네는 가면 죽는다고 합니다. 그때 용기의 검이 빛납니다. 인류의 마법 결정체인 검은 사용자의 정신력과 마력의 반응에 힘을 발휘합니다. 아직 용사의 마음이 꺾이지 않았다고 하죠. 그 모습을 보고 일행들은 용사와 같이 목숨을 건다고 합니다. 마지막 싸움을 향해 가는 용사 일행. 파네파네는 도망칩니다. 하지만 우글거리는 마물을 보고 일행을 따라가죠. 마왕성으로 들어온 할로우. 마침내 마왕이 있는 곳까지 들어옵니다. 제십일 마왕인 자치는 할로우를 기다렸죠. 그때 마법사는 얕보지 말라며 마법을 시전합니다. 하지만 입김에 사라져버린 마법. 간단한 손짓으로 마법사를 죽입니다. 인간이 너무 약하다는 마왕. 모두 마왕의 마력에 당했습니다. 달려드는 할로우. 공격을 간단히 피하죠. 마왕은 검도 좋고 공격도 좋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직 멀었다고 말하죠. 괴로워하는 할로우. 마왕은 검을 다시 주고 자신을 베어보라고 합니다. 단순한 관심이라며 자신은 무방비하다고 말하죠. 천적. 이것은 자연계에서 특정 생물에게 절대적인 포식자입니다. 공포에 질린 할로우. 마왕은 자신의 성에서 할로우를 날려버리죠.
구 년 전 이 소년은 마법사인 할로우의 형 제이비입니다. 할로우에게 마법을 보여주죠. 소환 마법은 물질이동이라고 합니다. 이 사과는 나무에서 이동한 사과라고 하죠. 그때 마법진을 일부러 틀리게 그리면 사과랑 비슷한 무언가가 소환됩니다. 나무에서도 온 게 아닌 사과는 대체 어디서 소환된 거냐고 하는 제이비. 마법은 재밌다고 합니다. 파네가 할로우를 깨웁니다. 하류까지 떠내려온 할로우. 누군가 도와줬다고 하죠. 그 누군가는 바로 제이비였습니다. 마도사일 때문에 이곳에 왔다는 제이비. 제이비의 동료는 이분이 용사냐고 물어보죠. 할로우의 부상을 보고 처참하다고 합니다. 자신이 마왕에게 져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할로우. 괜찮다며 또 다른 계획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요동치는 하늘. 계획대로라고 말하죠. 예전 정체불명의 사과는 다른 세계에서 소환된 거라고 말합니다. 모든 마도사들이 별 전체의 마법진을 만들었죠. 그 순간 들이닥친 마족. 할로우 대신 싸우겠다는 제이비. 하지만 전세가 좋지 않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인류는 마족을 절대 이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누군가 마족을 쓰러뜨립니다. 군인들은 사람들을 구조하라고 하죠. 마족을 정리하는 군대. 제이비는 드디어 다른 세계를 통째로 소환했다고 하죠. 현 인류는 마왕군에 저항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다른 역사를 밟은 인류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제 자신들은 싸우지 않아도 된다는 제이비. 군대를 보고 정말 우리들을 구해주는 건지 생각하는 할로우. 군인들은 할로우와 제이비에게 이 세계 주민이냐고 묻습니다. 자신의 세계는 적에 의해서 멸망 위기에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버서스의 일화 내용입니다. 버서스는 원펀맨으로 유명한 one 작가가 스토리를 쓰고 있는 만화입니다. 도움을 위해 이 세계를 불렀지만 이 세계 또한 도움이 필요한 스토리로 흥미롭게 이어갑니다. 원펀맨과는 정반대로 적이 너무나 강한 세계관으로 주인공 일행들이 엄청난 고난을 겪습니다. 월간 연재이므로 연재가 느리지만 그만큼 좋은 스토리와 작화로 보답하는 만화이니 흥미로우신 분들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